장독대 항아리 뚜껑에 스민 저녁 서늘. 김왕식. 마당 끝 장독대 항아리 뚜껑 위에 저녁 서늘이 얇게 내려앉는다. 달빛 닿기 전에 숨 같은 공기, 서늘한 기척이 고요를 기울인다. 겨울바람이 불던 해 아버지의 젓가락 자리가 식탁에서 비어버린 뒤 어머니는 항아리 뚜껑을 더 자주 들여다보곤 한다. 음식의 맛보다 살아낸 날들의 냄새를 떠올리려는 듯하다. 봄이 두 번 지나가고 어머니 손끝에 힘이 약해지면서 뚜껑은 좀처럼 열리지 않는다. 장독 속 깊은 발효보다 사람의 마음이 더 오래 숙성된다는 것을 어머니는 말없이 보여준다. 무르익은 여름밤 잠 못 이루던 날 장독대 앞에 잠시 서 있는 어머니, 뚜껑의 저녁 서늘을 손바닥으로 쓸며 말없이 눈을 감는다. 미련이 아니라 잊기까지의 시간이 아직 덜 익었기 때문일 것이다. 오늘 바람결에 항아리 뚜껑이 가볍게 떨린다. 어머니는 발길을 멈추고 뚜껑이 서늘한 결을 그냥 바라본다. 닫지 않음으로써 더 오래 곁에 두는 법을 몸으로 익힌 사람처럼.
저녁 서늘은 오늘도 항아리 뚜껑 위에 가만히 눕는다. 누구도 건드리지 않는데 누구도 잊고 있지 않다. 사라진 날들보다 견딘 날들이 더 깊은 숨을 내쉬는 자리다.